오월인가 유월 달쯤 아니었나? 룩청아? 예스키 어디 갔어?
아,
우리 오월 달쯤인가? 맞지?
어, 한 오월 달쯤이었어.
오월인가 유월 달쯤? 그렇게 막 그렇게 심한 정도는 아니었는데 제가 이제 여름 방학에 맞춰서 정읍 쪽에 있던 캠핑장이었단 말이죠. 그래가지고 거기로 이제 캠핑을 가자. 저희 아버지가 그거를 이제 딱 정하시고 제가 얘들한테 딱 얘기를 해가지고 자, 우리는 그 우리 아빠가 이렇게 가는데 갈 거냐 해서 가게 되었어요. 가는 날 짐을 챙겨서 이제 우리 뭐 탔지? 케이티, 케이티엑스 아니고 수내역에서 뭐, 그 전철 타고, 아 맞아, 에스알티를 타고 가기로 해서 일단은 짐 다 챙겨서 모여가지고 갔어요.
그 에스알티, 에스알티.
이제 출발을 했습니다.
구독해줘.
가서 갔는데 이제 저희 아버지는 먼저 짐을 챙기러 캠핑장으로 먼저 가셨고 저희는 이제 밥을 먹고 가기로 했는데 이제 근처에 뭐 식당이나 이렇게 아, 연기 하나도 없어서 그냥 대충 편의점에서 먹고 버스를 타고 출발을 하여서 갔는데 캠핑이 처음인 애들이 많긴 했어요.
편의점에서.
그래가지고 텐트를 치는데 원래 저희 가족만 하면은 한 시간에서 두 시간밖에 안 걸리는데 우리 아빠 포함 일곱 명에서 갔는데 일곱 명에서 텐트를 치는데 여섯 명에서 갔는데 도움이 되는 게 하나도 없었어. <laughs> 여섯 명에서 같이 갔는데 도움이 되는 놈들이 하나도 없었어.
뭐 애초에 우리 멤버에서 도움이 되는 놈을 기대하면은 안 되지.
<laughs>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너희들한테 기대를 했어. 우리가 잘못이지. <laughs> 그래가지고 텐트 치는 대신 두 시간인가 세 시간 걸려가지고 <laughs> 이게 <clears throat>
근데 나는 그때 최대한 꿀 빨라고 이제 거의 다 완성됐을 때 주변이 너무 뜨거워서 좀 열을 열 식히고자 페트병으로 주변에다가 물을 뿌렸죠.
그러니까 저 새끼가 근데 그 이 새끼가 진짜 양아치인 게 아니 우리 열심히 텐트 치고 있는데 주위에서 지- 그냥 돌아다니면서 이러고 있어. <laughs> 그게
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그때 나도 치는 거 어느 정도 그 약간 도와주고 그런 다음에
어느 정도잖아. 어느 정도 우리가 다 했다고.
에, 그건 그렇지. 어.
근데 사실상 우리 아빠가 다 했어. <laughs>
어차피 우리 다 다 한 거 없어.
하지만 아들아, 진정한 승리란 백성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이란다.
텐트를 딱 치고 이제 개인 시간을 가졌죠. 이제 쉬고 뭐
뭐 옆에 있는 강가 같은 데서 발도 담그고 거기서 뭐 음료수도 마시고 그러면서 놀았어요.
그러면서 놀고 있었어요. 돌아다니다가 이제 저녁에 밥을 딱 먹고 이제 텐트 안에 들어가서 보드게임을 했어요. 그 뱅이라는 보드게임이 있어요. 뱅이라는 보드게임이 있는데 그거를 이제
거기서 그, 그 잠깐만 잠깐만 그 뭐냐 그때 틀었던 노래가 있거든.
아 맞아 맞아.
아 이거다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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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틀어놓고
잠깐만, 나 네 방송 소리 안 들려. 제대로 안 들리는데?
소리 키웠어.
아 맞아, 이거 딱 이렇게 틀어놓고 거기다가 이제 조그마한 책장 하나 더 세워서 그 위에다가 이제 간식 같은 거 올려두고 위에 조명 약간 쳐가지고 흔들리게 한 다음에 이렇게 딱 자 어디 보자 이러면서 조명 약간 이렇게 흔들리게 해가지고 약간 서부 영화 같은 데 보면은 서부 영화 술집 들어가면은 위에 조명 이렇게 흔들리고 있잖아요.
그때 뭐, 내가 먼저 죽어가지고 나가 있었어.
<laughs>
두 번째 판이었나?
어 맞아.
어, 두 번째 판에 내가 먼저 죽어서 나가 있었어. 근데 벌레가 자꾸 계속 들어오는 거야. 내가 그것 때문에 겁나 화나가지고 전기파리채 들고 밖에서 칼부림하면서 칼춤 추면서
아 맞아. 그때 제가 했던 대사가 저, 제가 정확하게 기억하거든요. 그 새끼가 가미나리로 거기 <laughs> 이치로 가서 이러고 있었고.
그 텐트 안에 벌레가 들어가서 제가 전기파리채를 한번 조지고 탈 때까지 조졌어요.
아 맞아. 연기가 날 때까지 계속 찢이고 있었어.
그래가지고 애들이 다 다 저 패면서
미친놈아 그만해 하면서.
가난을 날래 구독하라.
그리고 나서 다들 마시멜로를 굽겠다고.
아 맞아. 마시멜로를 구겠다고 이제 꼬챙이가 있어요. 그 끼다란 꼬챙이가 이제
아야 그 전에 그 그거 갔다 왔다. 저기 마트. 다들 마트.
아니지. 마트는 훨씬 전이지.
아 맞아. 근데 애들 다 마트 갔을 때 나랑 그 누구랑 식기 세척을 한다 그랬는데 식기 세 어 설거지 설거지를 그냥 후딱 끝내고 와가지고 누워가지고 꿀을 빨았죠.
아 맞아. 그 설거지 설거지. 설거지를 한다는 그 변명하에 놀았지 저 녀석들은.
나랑 너구리랑 했나?
어 그럴걸? 너랑 너구리만 했었지.
어 나랑 너구리랑 꿀을 빨았지.
<clears throat> 아무튼 이렇게 갔다 오는데 그냥 우리가 야 이거 우리끼리 몇 개 좀 빼먹자 이러면서 <laughs> 카니애끼리 야 우리 몇 개 빼먹자 이러면서 몰래 이렇게 하나씩 빼먹고 <laughs> 마시멜로 이제 꼬챙이에서 구워서 드- 굽는데 이 새끼들이 먹지는 않고 다 태워 먹었어 진짜.
아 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잘 먹 많이 먹었긴 했어. 그래도 꽤나 많이 먹었어.
많이 먹기는 개뿔 씨, 다, 다 태워 먹은 것밖에 안 보이는데 마시멜로 어?
아니, 다 녹았지. 다 녹았지.
갈색이 돼야 되는 게 아니라 검은색이 돼 있었다고 너희들 전부 다.
아 아니 난 잘 구웠어.
꼬챙이에요?
그냥 다 태워 놓고 <laughs> 씻고 이제 자야 되는데 누워 있는데 이제 잠이 안 오는 거예요.
그리고 나서 그, 다 씻고. 그래서 저는 밖에, 밖에 나가서 그동안 어허.
잠이 안 와 가지고 밖에 그 해먹이 있어요. 해먹이 있는데 저 녀석은 해먹에 딱 누워 가지고 핸드폰으로 그 애니메이션 오버로드인가 그거 보고 있고 다른 애들 잠 안 와 가지고 잠 안 자고 있고 나.
맞아, 맞아.
구독해줘, 구독해줘. 자가는 날래 구독하라.